원래 오늘 얘네하고 액티비티 뭐라도 하려고 했는데 그 발, 발을 다친 친구가 있어가지고 겸사겸사 쉬어요.
빨리 발, 발, 발 긴장시켜.
아, 피가 막 철철철철 나가진 않는데 이거 엄살, 엄살이 심해가지고
같이. <laughs> 아파. 엄살
철철 났잖아, 근데.
그래서 이게 근처에, 근처에 좀티엔 해변 구경, 구경하고 숙소 가서 고기 한번 더 구워 먹는 걸로 했습니다.
철철 났잖아 맨 처음에는. <laughs> 내 고통을 이렇게 축소하다니.
숙소에서 말하다니.
철철철철
김진아는 반성하라.
재밌게 놀고 있네요. <laughs>
말투 씨.
오, 아마 중국인 같습니다. 현지인과 함께하는 태국 여행. <laughs>
욕, 욕을 못했다 지금.
아, 이게 그런 게 좋네. 그, 어, 진원이가 욕을 못하게 하고.
세준이가 뭔가를 열심히 보고 있길래 봤는데 어, 여자
뭔데? 여자였어? <laughs> 정도는 들어가 줘야 돼.
뭐야, 저기 봐. 완전 까만 사람 있어. 흑인 중에서 완, 아, 옷이겠지, 설마?
옷이잖아 이거.
오시겠지.
아, 어쩐지 너무.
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
흥정하고 있습니다.
바닥 찍으면서
아, 어, 그래, 미안. 흥정에 실패해서 세준이가 좌절한 것 같습니다.
그의 뒷모습 생각해보면 패러세일링 타잖아. 어. 그 형제 어디 데려갔다 왔어.
그래.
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렸다. 우리 보지도 못할 것 같은데.
아, 우리가 구경. 아, 장애인짓 미쳤다.
보자, 이미지 백 원만 하자. 덤벼.
장애인짓에 진원이가 참여했습니다. <laughs> 엄청 열심히 하네.
슬리퍼에서 한 번에 모래 빼기.
<laughs>
하!
오. 이상 행동을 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
세준아, 옆에 가가지고 기분 나는 거 알아? 원래 오늘 정우가 찍은 걸 찍어가지고 내가 편집만 하려고 했는데 너무, 너무 못 찍, 좀 이상해. 막 계속 바닥 찍고 있고 이상한 데 찍어요 계속.
난 그건 해보고 싶어.
뭐.
그 스카이다이빙.
아, 나도 스카이다이브 번지점프 말고 비행기에서 뛰는 거.
그거 해보고 싶어. 어, 스카이다이빙. 어, 그거 해보고 싶어.
그거 한 십오만 원?
아,
한국에서는 더 비싸겠지. 한 삼, 사십만 원 하겠지.
그러네.
일 다니다가 직장에 쩔어가지고 진짜 혼자 여행 안 돼.
<laughs> 힐, 힐링하고 있어.
힘들어가지고.
고뇌하면서 지금.
비지엠 깔라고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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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악마의 열매.
일단 열 시에 만나는 걸로 하고 밥 먹으려면 같이 와라 라고 했어.
그래. 소금 더 사야겠지? 소금 여기서 사야 돼.
이걸 어떻게 요리할 거야?
김치도 더 사야 되고. 뭐?
어, 김, 이거 이 새우를 어떻게 할 건데?
그냥 나 이거 고기 위에 해도.
그, 근데 소금 뭐하러 더 필요해? 그럼.
굽기만 하면 소금 필요 없잖아.
아니, 고기 원래 소금 다 쓴 거 아니야?
아니야.
아니야.
많이 나와.
김치랑 김치랑 호일, 호일 산다며. 응. 호일, 호일 영어로 뭐냐?
호일? 호일.
지켜주는 거야? 이천십팔 년 구월 십오일 구십사 일째입니다. 한국에서 친구들, 군대 친구들 와가지고 확실히 혼자 다니는 것보단 재밌는 것 같아요. 뭔가 흥정해도 좀 잘 통하고 그런 것 같네요. 음, 그거 말고는 오늘 그냥 낮에는 바다 구경 잠깐 하고 하루 종일 여기 숙소에 있고 저녁에는 워킹 스트리트 구경하고 왔는데 뭔가 거기는 조금 이런 영상 찍기 부담스러운 곳이어가지고 영상 많이 없네요. 세준 할 말 있어? 없어? 그럼 이만.